헤라클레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유명하고 강력한 영웅 중 한 명입니다. 로마 신화에서는 헤르쿨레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제우스 그리스의 주신화 인간 여인 알크메네 사이에서 태어난 반신반인 영웅으로 힘과 용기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주요 특징과 이야기. 탄생과 어린 시절. 헤라클레스의 탄생은 제우스가 알크메네를 유혹하여 임신시킨 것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제우스의 아내 헤라는 이에 분노하여 헤라클레스의 삶을 괴롭히려고 여러 차례 시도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에 헤라는 독사 두 마리를 보냈지만 아기였던 헤라클레스는 맨손으로 두 마리를 제압했습니다. 12가지 과업. 헤라클레스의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12과업입니다. 헤라가 그의 정신을 흐리게 만들어 자신의 가족을 해친 후 그는 이 죄를 씻기 위해 에우리스테우스 왕의 지시에 따라 12개의 어려운 과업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이 과업에는 네메아의 사자 퇴치, 레르네아의 히드라 제거, 아마조네스의 여왕 히폴리테의 허리띠 가져오기, 게리온의 솟대 가져오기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들의 도움과 우정. 헤라클레스는 여행과 과업을 수행하는 동안 많은 신과 영웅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테나는 그의 조언자이자 후원자였고 헤르메스, 아폴론 등도 그를 도왔습니다. 영웅적 성격. 헤라클레스는 자신의 실수와 과오에 책임을 지는 모습으로도 유명합니다. 자신의 죄를 씻기 위해 힘든 과업을 수행하고 인간적인 약점을 드러내기도 했지만 결국 용기와 강인함으로 극복해 나갔습니다. 죽음과 신격화. 헤라클레스의 최후는 독을 묻힌 옷에 의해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스스로 장작더미에 올라 죽음을 맞이했지만 제우스는 그의 불멸성을 인정하여 헤라클레스를 신으로 승격시켜 올림포스에 올랐습니다. 추가적인 업적과 모험. 알키오네우스와의 전투. 헤라클레스는 거인족의 왕 알키오네우스와 싸워 그를 무찔렀습니다. 알키오네우스는 그가 태어난 땅에서만 무적이었기 때문에 헤라클레스는 그를 땅 밖으로 옮겨서 죽일 수 있었습니다. 카크스와의 싸움. 로마 신화에 따르면 헤라클레스는 괴물 카크스와도 전투를 벌였습니다. 카크스는 괴력과 불을 뿜는 능력을 가진 괴물로 헤라클레스가 훔쳐온 게리온의 소를 훔쳤습니다. 이에 격분한 헤라클레스는 동굴로 숨어든 카크스를 찾아내고 처치했습니다. 아도니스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이야기. 헤라클레스는 또한 죽음과 부활의 신화와 연결되어 있는데 이는 그가 죽음에서 부활하여 신이 된 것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여러 상황에서 다시 태어나거나 부활하는 힘을 상징하는 인물로 묘사되곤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서의 상징성. 영웅의 전형. 헤라클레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완벽한 영웅의 전형으로 여겨집니다.
그는 힘과 용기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인내와 자기 희생을 통해 역경을 극복하는 영웅의 모습도 보여줍니다. 이러한 특성은 이후의 문학과 예술에서 영웅을 묘사할 때 기본적인 모델이 되었습니다. 인간적인 면모. 헤라클레스는 신에 가까운 힘을 지녔지만 인간적인 약점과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분노와 후회, 고통과 슬픔을 경험하며 자신의 실수에 책임을 지고 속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는 그를 더 매력적이고 현실적인 영웅으로 만들었으며 인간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모습이 그리스 신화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헤라와의 갈등. 헤라클레스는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헤라 여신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헤라클레스라는 이름은 헤라의 영광이라는 뜻을 지니지만 그의 삶의 대부분은 헤라의 끊임없는 방해와 괴롭힘을 극복하는 데에 바쳐졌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그리스 신화에서 헤라클레스가 경험하는 고난과 시련의 원천이 되었으며 결국 그의 영웅적인 업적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헤라클레스의 현대적 영향. 문학과 영화. 헤라클레스는 여러 시대의 문학, 연극, 영화, 만화, 게임 등에 등장하는 대표적인 영웅입니다. 특히 디즈니 애니메이션 영화 헤라클레스 1997는 그의 이야기를 각색하여 많은 사람에게 알려졌습니다. 서양 문화에서의 상징. 헤라클레스는 강인함, 용기, 그리고 역경을 극복하는 인간의 의지를 대표하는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다양한 형태로 인용되고 현대의 영웅과 슈퍼히어로에 대한 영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철학과 심리학에서의 의미. 헤라클레스의 12과업은 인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도전과 극복의 과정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 여정은 고대 철학자들에 의해 영혼의 수련 과정으로 해석되었으며 오늘날에도 심리학적, 상징적으로 인간이 겪는 고난과 그에 대한 극복을 나타내는 비유로 사용됩니다. 헤라클레스의 중요한 관계와 동료들. 이올라오스. 헤라클레스의 조카인 이올라오스는 그의 모험에서 중요한 동료였습니다. 헤라클레스가 12가지 과업 중 하나인 히드라와의 싸움에서 큰 어려움을 겪을 때 이올라오스는 그의 옆에서 불타는 횃불로 히드라의 잘린 목을 지져 머리가 재생되지 않게 하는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올라오스는 헤라클레스의 가장 충실한 동료로서 여러 과업에서 그를 돕는 조력자로 묘사됩니다. 데이아네이라. 데이아네이라는 헤라클레스의 두 번째 아내로 둘의 관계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합니다.
데이아네이라는 강을 건너야 하는 상황에서 켄타우로스인 네소스의 도움을 받았는데 네소스는 그녀를 납치하려 했습니다. 이를 본 헤라클레스는 네소스를 활로 쏘아 죽였고 죽어가는 네소스는 데이아네이라에게 헤라클레스의 사랑을 유지하는 묘약이라고 속여 자신의 피를 건네주었습니다. 후에 데이아네이라는 헤라클레스의 사랑이 식었다고 생각하고 이 피를 바른 옷을 그에게 선물했는데 그 피에는 히드라의 독이 묻어 있었고 이것이 헤라클레스를 고통스럽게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습니다. 헤르메스와 아테나. 헤라클레스는 모험을 수행하는 동안 여러 신들의 도움을 받았는데 특히 헤르메스와 아테나가 그를 돕는 주요 신들이었습니다. 헤르메스는 그에게 날렵함과 영리함을, 아테나는 지혜와 전략을 제공했습니다. 이 두 신은 헤라클레스가 인간적 한계를 극복하고 영웅으로서의 운명을 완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헤라클레스와 그의 후손들. 헤라클레스는 죽은 후에도 그의 후손, 즉 헤라클레이다이로 알려진 많은 영웅들의 조상으로 남았습니다. 그의 후손들은 그리스의 여러 도시 국가의 건국 신화와 연결되어 있으며 스파르타 왕조의 시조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헤라클레스의 용맹함과 역경 극복의 유산을 이어받았다고 여겨졌습니다. 헤라클레스와 다양한 문화 속에서의 변화. 에트루리아와 로마 신화에서의 헤라클레스. 그리스 문화가 로마에 전파되면서 헤라클레스는 로마 신화의 헤르쿨레스로 변형되었습니다. 로마인들은 헤르쿨레스를 그리스보다 더욱 강하고 엄격한 도덕적 기준을 가진 인물로 그렸습니다. 그는 로마 군인들의 수호신으로 여겨지며 전투에서 용맹과 힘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중세와 르네상스의 해석. 중세 시대에는 헤라클레스가 기독교의 도덕과 가치에 부합하는 영웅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그는 악과 싸우는 신앙심 깊은 기사로 그려졌고 르네상스 시대에는 인간의 완전한 잠재력과 성취를 상징하는 상징적인 인물로 부활했습니다. 예술가와 철학자들은 그를 지적, 육체적, 영적인 완전함의 모범으로 그렸습니다. 근대와 현대 문화에서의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의 이야기는 현대 문화, 영화, 만화, 비디오 게임 등에 자주 등장하며 그의 모험과 영웅적 행적은 현대 영웅 서사의 틀을 만드는 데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특히 DC 코믹스, 마블 코믹스 등에서도 헤라클레스는 슈퍼히어로로 등장하며 오늘날의 대중문화에서 영웅의 전형을 보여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헤라클레스의 상징과 철학적 의미. 카타르시스의 상징. 헤라클레스의 이야기는 고대 그리스의 비극적 요소를 통해 인간이 고난과 시련을 통해 정화되고 성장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그의 고난과 승리는 인생의 역경을 극복하고 내면의 잠재력을 일깨우는 상징으로 작용합니다. 자유의 추구와 자기 정체성. 헤라클레스는 12과업을 통해 자신의 인간적 한계를 극복하고 신적인 존재로 거듭나는 과정을 겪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인간이 자기 자신을 초월하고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는 자유와 자기 정체성에 대한 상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모순된 인간성. 헤라클레스는 강력한 힘과 용기를 지녔지만 동시에 인간적인 약점과 분노, 후회, 고통을 겪는 모순적인 존재입니다. 이는 인간이 신적 존재와 같은 고귀한 측면과 인간적이고 불완전한 면을 동시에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헤라클레스는 단순히 힘과 용기의 영웅을 넘어 인간 존재의 복잡성과 성장, 희생, 그리고 극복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모험과 고난은 개인의 내적 투쟁과 성장을 상징하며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헤라클레스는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가장 위대한 영웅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헤라클레스의 상징적인 과업과 그 의미. 12과업은 헤라클레스의 가장 유명한 이야기로 각 과업은 다양한 상징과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업은 인간이 삶에서 마주하는 다양한 문제와 도전, 그리고 이를 극복하는 과정을 나타내며 고대 그리스 철학과 문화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네메아의 사자 퇴치. 첫 번째 과업인 네메아의 사자는 불사의 가죽을 지닌 괴물로 헤라클레스는 맨손으로 사자를 목졸라 죽이고 그 가죽을 벗겨 입습니다. 이 과업은 두려움과 맞서 싸워 이를 극복하는 과정을 상징하며 자신을 무장하고 어려움에 맞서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레르네아의 히드라 제거. 레르네아의 히드라는 머리를 잘라내도 두 배로 다시 자라나는 괴물입니다. 이 과업에서 헤라클레스는 불타는 횃불로 잘린 목을 지져 머리가 재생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는 문제를 해결할 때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해야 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으며 겉으로 드러난 증상만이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는 것의 중요성을 나타냅니다. 아우게이아스의 마구간 청소. 아우게이아스 왕의 마구간은 오랫동안 청소되지 않아 매우 더러웠지만 헤라클레스는 강의 물길을 바꿔 하루 만에 청소했습니다.
이 과업은 겉보기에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도 독창적인 해결책을 찾으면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헤스페리데스의 황금 사과 가져오기. 헤라클레스는 신들의 정원에 있는 황금 사과를 가져오는 과업을 수행하며 아틀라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과업은 지혜와 협력 그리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전달합니다. 헤라클레스와 그리스 사회. 헤라클레스는 고대 그리스 사회에서 영웅 숭배의 대상이었으며 이로 인해 수많은 도시와 지역에서 그를 위한 사당이 세워졌습니다. 그는 특히 아테네, 테베, 아르카디아 등의 지역에서 숭배되었으며 이들 지역에서는 그를 신격화하여 제사를 지내고 축제를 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영웅 숭배는 헤라클레스가 단순한 신화적 존재를 넘어 그리스인들의 일상생활과 종교적인 측면에서 큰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줍니다. 헤라클레스와 올림픽 경기. 헤라클레스는 고대 올림픽 경기의 창시자 중 하나로도 여겨졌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헤라클레스는 12과업을 모두 마친 후 자신의 힘과 용기를 기념하기 위해 올림피아에서 경기를 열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는 헤라클레스가 그리스 문화에서 스포츠와 경쟁의 정신을 상징하는 인물로 인식되었음을 보여주며 그의 이야기가 그리스 사회의 다양한 측면에 스며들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예술과 문학 속의 헤라클레스. 조각과 그림. 헤라클레스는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미술 작품에서 자주 묘사되었습니다. 특히 파르테논의 헤라클레스 메토프와 파르가몬 제단 등은 그의 12과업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로마 시대에 이르러서는 더욱 웅장한 모습으로 묘사되어 강인함과 위엄을 강조하는 조각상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비극과 희극. 헤라클레스의 이야기는 고대 그리스의 극작가들에 의해 비극과 희극으로도 자주 재해석되었습니다. 특히 에우리피데스의 비극 헤라클레스 광기는 그의 영웅적 업적을 넘어 인간적인 고뇌와 비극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는 헤라클레스가 헤라의 계략으로 미쳐버려 자신의 가족을 죽인 후 그 비극을 깨닫고 슬픔에 빠지는 모습이 그려져 그의 영웅적인 면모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약점과 고통을 조명합니다. 철학적 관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철학자들은 헤라클레스를 인간의 덕과 용기의 상징으로 언급했습니다. 특히 아리스토텔레스는 헤라클레스를 실천적 지혜의 상징으로 보았으며 인간이 스스로의 한계를 극복하고 덕을 실현하는 존재로서 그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헤라클레스의 종교적 의미. 헤라클레스는 고대 그리스에서 종교적인 존재로서도 숭배되었습니다. 그에게는 인간과 신의 중간자로서의 역할이 부여되었고, 그가 겪은 고난과 성취는 죽음 이후의 삶과 영혼의 정화에 대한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는 그리스인들이 영웅적 인물들을 단순히 전설의 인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 인간의 삶과 죽음, 그리고 영원한 구원의 개념을 이해하려고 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현대 심리학에서의 해석. 심리학자 칼 융은 헤라클레스의 12과업을 개인이 겪는 자아 실현의 과정으로 해석했습니다. 이는 인간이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다양한 도전과 문제를 극복하고 통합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석은 헤라클레스의 이야기가 단순한 영웅의 전설을 넘어 인간의 내면적 성장과 자기 발견에 대한 심층적인 상징임을 보여줍니다. 헤라클레스의 영원한 유산. 헤라클레스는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예술, 문학, 철학, 종교, 심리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언급되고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는 영원한 영웅, 힘과 용기의 상징, 그리고 인간이 가진 가능성과 잠재력의 대표적인 상징으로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헤라클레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 그가 겪은 수많은 시련과 성취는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통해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헤라클레스는 지금까지도 여전히 모든 시대의 영웅이자 우리 모두의 내면에 존재하는 힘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헤라클레스의 비극적 측면. 영웅의 고난과 죄책감. 헤라클레스는 여러 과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지만 그의 삶은 항상 비극적 요소로 가득했습니다. 그의 위대한 업적에도 불구하고 그는 큰 고통과 고난을 경험했으며 그중 가장 큰 고통은 가족을 자신의 손으로 죽인 죄책감이었습니다. 헤라가 헤라클레스의 정신을 흐리게 만들어 그가 자신의 아내와 자식들을 죽이게 한 이 사건은 그의 가장 큰 상처이자 속죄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신탁을 통해 12과업을 수행해야 했고, 이는 인간이 스스로의 죄와 실수를 극복하기 위한 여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인간의 한계와 신적 존재 사이의 갈등. 헤라클레스는 반신반인의 존재로서 인간과 신의 경계에 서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두 세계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을 겪었으며 자신의 힘과 능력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고통과 한계를 극복해야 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인간이 자신이 가진 힘과 약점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하는 숙명을 보여줍니다. 비극적 최후와 죽음. 헤라클레스의 최후는 그가 항상 모든 것을 이겨낸 불굴의 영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피할 수 없는 고통을 상징합니다. 데이아네이라가 준 독에 오염된 옷을 입은 헤라클레스는 끔찍한 고통에 시달렸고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마감하기 위해 장작더미 위에 올라갔습니다. 이 장면은 그가 인간으로서 경험할 수 있는 고통의 극한을 보여주며 동시에 인간의 고통을 초월하는 신성함으로의 변화를 암시합니다. 헤라클레스의 상징적 의미의 확장. 남성성과 영웅성의 상징. 헤라클레스는 고대 그리스에서 궁극적인 남성성과 영웅적 힘을 상징했습니다. 그의 엄청난 힘과 전투 능력은 고대 사회에서 남성 영웅의 이상을 대표했으며 이는 이후 문화에서 영웅의 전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에서 드러나는 감정, 죄책감, 그리고 자기 성찰의 요소는 단순히 힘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복합적인 인간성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면은 영웅이 단순히 물리적 능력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고통과 성장을 통해 진정한 영웅으로 거듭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정화와 구원의 상징. 헤라클레스의 과업은 그의 영혼을 정화하고 구원으로 이끄는 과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정화 카타르시스라는 개념이 중요했으며 헤라클레스의 이야기는 죄를 씻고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영적 여정을 보여줍니다. 이는 인간이 잘못을 저지르고도 이를 극복하고 더 나은 존재로 성장할 수 있다는 희망을 상징합니다. 그리스 이외의 문화에서의 헤라클레스. 에트루리아 문화. 에트루리아인들은 헤라클레스를 매우 존경했고 그를 헤라클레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예술작품과 조각에서 헤라클레를 묘사했으며 그의 용맹함과 신화적인 업적을 찬양했습니다. 에트루리아인들의 묘사에서는 그가 전투하는 모습뿐만 아니라 휴식을 취하거나 와인을 마시는 모습도 나타나는데, 이는 그가 단순히 전사의 역할을 넘어 인간적이고 다채로운 면을 가진 인물로 인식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로마에서의 숭배와 변형. 로마인들은 헤라클레스를 자신들의 신화 체계에 흡수하여 헤르쿨레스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숭배했습니다. 로마의 황제들은 그를 힘과 용기의 상징으로 여겼으며 특히 트라야누스 황제는 자신의 업적을 헤르쿨레스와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로마인들에게 헤르쿨레스는 단순한 영웅을 넘어 국가의 힘과 위엄을 나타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동양에서의 헤라클레스. 흥미롭게도 헤라클레스의 전설은 동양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스 신화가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 활동을 통해 동방으로 전파되면서 헤라클레스의 이미지는 인도와 페르시아의 전설 속에서 강력한 전사와 영웅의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그의 이야기가 얼마나 보편적이며 다양한 문화권에서 영감을 주는지를 보여줍니다. 헤라클레스와 현대 문화. 문학에서의 해석. 현대 문학에서는 헤라클레스의 이야기가 여러 차례 재해석되어 왔습니다. 특히 그의 모험과 과업은 인간의 자기 발견과 성장, 그리고 내면적 투쟁을 상징하는 주제로 자주 활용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삶의 역경과 인간의 내면적 성찰을 다루는 데 있어 계속해서 매력적인 주제로 남아 있습니다. 영화와 대중문화. 디즈니의 헤라클레스 애니메이션, 마블 코믹스의 영웅으로 등장하는 헤라클레스, 비디오 게임에서의 캐릭터로 재탄생한 헤라클레스 등 그의 이미지는 다양한 형태로 현대 대중문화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그의 영웅적 성격뿐만 아니라 그가 인간적이고 고뇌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강조하며 헤라클레스의 이야기를 새로운 세대에게 전달합니다. 심리학과 자기개발 심리학자들은 헤라클레스의 12과업을 인간의 내면적 도전과 성장을 상징하는 비유로 해석합니다. 각 과업은 인간이 직면하는 두려움, 장애물, 자기 한계를 나타내며 이를 극복함으로써 더 나은 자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해석은 오늘날의 자기개발과 정신 건강 분야에서 인간의 성장과 도전에 대한 비유로 자주 사용됩니다.